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역시나 유튜브 찍습니다. 오늘 이거는 나무는 레인트리 나무가 오늘 건조장 들어가면 한 60일 정도 건조하고 나옵니다. 이 나무는 레인트리 나무 어디 나무냐? 콜롬비아 레인트리입니다. 이 나무가 전부 다 오늘 건조, 우리가 직접 원목을 제재해서 수입까지 제재까지 해서 제가 우리가 상태를 꼼꼼하게 다 놓습니다. 항상 하지만은 내가 얘기를 중요한 얘기말이죠. 건조가 생명이다. 건조가 잘 돼야 모든 제품이 잘 나옵니다. 건조가 안 된 제품은 집에 들어가서 틀어지고 갈라지고 합니다. 제가 얘기하지만은 항상 대양목재에서는 건조가 생명이다 하잖아요. 진짜 생명 맞습니다. 건조가 안 된 나무는 절대로 소비자는 사시면 안 됩니다. 지금도 수입재가 많이 들어옵니다. 수입재에서는 건조가 안 된 나무들 건조가 30% 많이 됩니다. 그런 나무들이 집에 들어가면 틀어지고 갈라지고 합니다. 제 대양목재에서는 건조만큼은 철저히 소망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우드슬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무가 아닙니다. 첫 번째가 건조, 두 번째가 가공, 세 번째가 바로 나무죠. 좋은 나무를 가치 있게 만드는 일, 바로 대양목재 우드슬랩입니다.